부미와 함께하는 캠핑&트레킹. 다섯 번째, 단월강수욕장. 화면 왼편으로 보이는 곳이 바로 단월강수욕장입니다.
햇살 같은 연인들의 미소 눈부신 날이야. 그래
꽤나 넓지요? 제가 도착한 게 일요일 오후였거든요. 그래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차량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생각이 나.
인터넷으로 찾아봤을 때는 강물이 이렇게 많지가 않았거든요. 사람들이 강으로 들어가서 올갱이를 채취하는 모습도 봤는데요. 전날 비가 와서 그런지 물살도 세고 들어갔다간 큰일 나겠네요. 진입로로 들어오다 보니까 벚꽃이 활짝 폈더라고요. 꽃 구경도 할 겸 전체적인 모습도 볼 겸 산책에 나섰습니다.
척 봐도 시작하는 저들 어쩐지 웃음나. 그때 우린 저들 같았을까 떠올려보지만 그래 마냥 좋았어.
좀 걷다 보니 화장실이 보이네요. 네, 깨끗합니다. 온수는 안 나왔지만 물은 잘 나왔고요. 배변기 역시 아주 깨끗하네요. 아마도 관리자가 주기적으로 청소를 하나 봅니다. 벚꽃길은 계속되는데 그렇다고 끝까지 갈 수는 없고 중간에 계단이 있네요. 산책로도 잘 만들어져 있네요. 개수대 한번 확인해 봐야죠. 콸콸 꼭 쥐었고 콸콸 절절 칼칼 꼭 쥐었고 칼칼. <laughs> 이 정도면 합격! 저녁 식사는 미리 포장해온 순댓국으로 해결했고요. 혹여나 해서 낚싯대도 한번 던져보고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우와, 정말 깨끗한 하늘이네요. 상쾌한 공기 마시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노지 캠핑을 하면 씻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주변 검색을 해봤더니 차로 십 분 거리에 더 베이스 사우나라고 나오네요. 우와, 도착해보니 호텔 사우나였네요. 오예! <laughs> 하지만 아쉬운 건 남성 전용 사우나예요. 주차를 하고 사우나로 가는데 지하 칠백이십칠 미터 천연 암반수? 게다가 입장료는 단돈 육천 원! 우와, 좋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